12월 첫째 주 볼락낚시 출조. 당일 출조 날씨는 참 좋다. 이제는 볼락 활성도가 좋아졌을 것 같은 긍정적 예상을 해본다. 이곳은 수심이 얕은 포인트라 조금만 깊은 수심을 탐색하면 바로 밑걸림이 생긴다. 오늘 시작 채비는 floating 타입 캐스팅 볼에 0.5호 지그 헤드를 사용. 수심 1m권에서 볼락을 탐색해 볼 계획이다. 히트. 초반에 약한 입질이 톡 들어오더니 바로 힘을 쓰기 시작하는 녀석. 그리고는 옅음으로 다가버린다. 힘쓰는 게 장난이 아닌 것이 아마 신발짝 사이즈는 되는 녀석인 듯 싶다. 자, 기다려줄 테니 한번 나와서 얼굴이나 보여다오. 어라, 이 녀석 안 나오네. 시간이 더 필요한 거니. 안 잡아먹을 테니 대충 하고 나오지 그러냐. 보통 이 정도 기다리면 나오는 게 정상인데 이게 뭔가 일이 잘못된 듯하다. 아저씨 못 믿냐. 얼굴만 보고 풀어준다니까. 다른 조사님들은 못 믿어도 이 아저씨는 믿어도 된다니까. 결국 돌틈에서 날 믿지 못하고 도망쳐버렸다. 희한한 2021년도 후반기 볼락낚시. 12월이면 퍽퍽 물어줄 시즌인데 이렇게나 밀당 중인 볼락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이유를 찾을 수 없다. 이놈들아, 있는 거 다 아니깐 어지간히들 좀 해라. 이런 밀당이 너네들은 재미있니? 난 하나도 재미없거든. 각도를 약간 틀어서 처음 입질받은 곳을 다시 노려본다. 이번엔 캐스팅볼을 제거하고 0.8g 지그 헤드로 탐색해보기로 하는데 그 사이 물이 많이 빠져나갔다. 이제 1시간 내에 승부를 보지 않으면 낚시는 끝나는 것이다. 아까 그 녀석을 잡아내야 했는데. 히트, 입질 들어왔다. 전과 동일한 힘찬 몸부림. 수심이 얕은 포인트. 그새 물까지 빠진 걸 감안하여 또 옅음에 처박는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드랙을 많이 잠궈버렸다. 오너라 요놈아, 얼마나 큰지 한번 보자. 이것은 볼락이 아니고 우럭 새끼구나.
아, 놔, 이거 참. 처음 입질도 너였냐? 아니면 너랑 같은 종이었냐? 에이, 좋다가 말았네. 이놈아, 반항하지 마라. 얼굴만 보고 놔줄 거다. 널 우리 집에 데려갈 정도로 욕심이 나지 않는다. 너만 한 볼락이면 모를까. 상황을 보아하니 놓친 녀석도 우럭새끼였을 가망성이 100%이구나. 자, 그래도 우리 이렇게라도 만났으니 기념 촬영은 한번 해야지 안 되겠니? 많이도 아쉬운 녀석. 네가 볼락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녀석 크긴 크구나. 왜 우럭으로 태어났냐 왜. 보내줄 테니 앞으로 이 구역에서 얼씬도 해서는 안 된다. 다음에 또 잡히면 그땐 죽여버릴 거야. 2021년도 가을 첫 볼락을 잡았던 포인트. 포인트 체크차 출조. 집어등을 비추니 먼지 같은 볼락에 먹잇감들이 저글링떼처럼 모여들기 시작한다. 돈이 모여있는 곳에 사람이 모이듯이 이 풍부한 먹잇감이 바글거리는 곳에 볼락이 없겠느냐. 집어등 불빛 주위로 서서히 피어오르는 볼락들. 한 달 전보다 씨알이 많이 커졌구나. 잘 자라난 볼락들을 보고 흐뭇해지기 시작한다. 이젠 건져 올릴 일만 남았구나. 자, 이것들아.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내 채비 사양하지 말고 마음껏 물어라. 왜 조용한 것이냐? 뭐가 문젠데? 그래, 첫 캐스팅은 서로가 탐색전이라고 생각하자. 내 채비 이렇게 생겼으니 잘 숙지하고 두 번째 캐스팅부터는 시원시원하게 물어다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준비 단단히 해라. 자, 간다. 야, 호잇, 아자. 더럽게 반응이 없어 집어등 불빛을 줄이면서 놈들을 가까이 오게 해 노려보기로 한다. 자, 받아라.
이것들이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내 채비를 물지 않는 것일까? 웜 때문에 그런 것일까? 그래서 웜을 한번 바꿔보기로 한다. 이것들아, 편식하면 안 된다. 임신해서 배도 빵빵할 것인데 뭘 골라 먹냐. 아무거나 잘 먹어야 뱃속의 새끼들도 튼튼하게 자라지. 자, 새옴이다. 한번 먹어봐라. 있긴 있는데 굉장히 예민하게 구는 볼락들. 예민한 이유를 도통 알 수가 없구나. 웜을 바꿨는데도 전혀 입질이 없는 볼락. 웜이 커서 무서웠던 것일까? 그래서 웜머리를 잘라내어 크기를 줄여본다. 이번에는 꼭 물어다오. 있으면서 안 잡힌다는 것은 죄악 중에 죄악이다. 비싸게 굴지 말고 이젠 잡힐 때도 됐잖아. 보이는데 안 잡히니 이거 환장할 노릇이다. 집어등을 조금 멀리 설치하고 낚시를 해보는데 불빛 주위에 큼지막한 녀석들이 육안으로 확인되지만 지나가는 웜에 전혀 반응을 하지 않는다. 도대체가 뭘 좋은 걸 먹었길래 내 웜에 일도 관심이 없는 것일까? 아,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해먹겠네. 정신 건강을 위해 여기서 접자. 이 사악한 놈들 그림의 떡이구나. 오늘 난 볼락들에게 완전히 농락당했다. 감사합니다.